본 의원은 인권이란 이름으로 현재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동성애, 국가위원회, 국가인권위원회, 차별금지법의 문제점을 우리 논산 시민들에게 알리고 그 대책을 강구하기 위해서 오 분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논산 시민 여러분, 다음 달 칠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우리나라 서울 광장에서는 제십팔 회 퀴어 문화 축제가 열립니다. 이 축제가 무슨 축제인지 아십니까? 이 축제는 딸기 축제나 젓갈 축제 성격이 아닙니다. 동성애자들, 즉 레즈비언, 게이, 양성애자, 성전환자 등 성소수자들이 그들의 인권 보호와 함께 동성 결혼의 합법적 인정을 촉구하는 대규모 거리 행진입니다. 이번 칠월 그 퀴어 축제의 예상 참가 인원은 이만 명이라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먼저 동성애 문제를 보겠습니다. 동성애를 합법화한 국가는 이천일 년 네덜란드를 시작으로 유럽과 미국 등 총 이십일 개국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일 년 십일월 국가인권위원회가 출범하면서 동성애 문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법 제이 조 제삼 호에 성적 지향의 이유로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을 포함시킨 것입니다. 성적 지향이라는 사전적 의미는 자신이 이끌리는 이성, 동성 혹은 복수의 성 또는 젠더를 나타낸다라고 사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남성, 여성을 나타내는 두 개의 성이 아니라 수많은 성 중에 동성애도 인정한다는 말입니다. 이천십오 년 국내 에이즈 환자 수는 만 오백이 명입니다. 에이즈 환자의 사회적 비용은 사조 원입니다. 에이즈 환자 치료 비용은 국가가 전액 백 퍼센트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신규 에이즈 감염인은 천백구십일 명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천 년 이후 전 세계 에이즈 환자는 삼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있지만 대한민국 에이즈 환자는 사백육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영국을 비롯한 전 세계 보건당국이 에이즈의 주 원인이 동성애라고 발표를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언론기관의 인권보도준칙 때문에 동성애와 에이즈 관련 뉴스를 발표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 청소년들은 정확한 정보를 얻지 못한 채 영화, 드라마, 가요 등 각종 미디어 영향으로 현재 우리나라 청소년들 육십일 퍼센트가 동성애를 찬성한다는 통계는 심각한 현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가인권위원회는 다음과 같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 동성애가 포함된 차별금지 법안 제정을 권고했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동성애를 금지하는 군형법 제구십이 조의 육 폐지 의견서를 헌법재판소에 제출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지자체 인권보장 및 증진 조례 제정을 권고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초중고등학교 또 공무원 및 공공기관에 동성애를 의무교육하는 인권교육지원 법안 제정을 권고했습니다. 이는 학생, 교사, 공무원, 경찰, 군대, 기업, 지자체, 언론인을 대상으로 성소수자 인식 개선을 위한 인권, 인권교육을 의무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천십칠 년 칠월에 서울 광장에서 열리는 동성애 축제에 국가기관으로서는 최초로 국가인권위원회가 공식적으로 참여를 신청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심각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 국가인권위원회가 권고해서 입법 예고까지 했던 차별금지법의 내용은 더 심각한 수준입니다. 성적 평등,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으로 불리하, 어, 불리하게 대우하는 행위에 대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이 법이 제정되면 동성애는 나쁜 것이다 라고 말하거나 동성 결혼식 주례를 거절하면 감옥에 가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음은 충청남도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이백사십삼 개 지자체 중 아흔아홉 개 지역에서 인권조례가 제정되었습니다. 우리 충청남도는 십오 개 시군 전체에 인권조례가 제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충남도민 인권선언을 통해 성적 지향과 성정체성 차별, 정체성을 차별하지 말 것을 선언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충남도민 인권보장 및 증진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충남도민 인권선언 제일 조 제일 항에는 충남도민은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등 어떤 이유로도 차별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성별의 종류를 남녀 두 개의 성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수십여 개의 성을 인정하고 그 종류에 대해서 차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충남 기독교 총연합회와 충남 올바른 인권 실현을 위한 범시민단체들이 충남도지사에게 인권조례에 대한 폐지를 요청하는 민원을 제기했고, 충청남도는 국가인권위원회에게 견해를 요청하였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성소수자 차별금지는 헌법과 법률, 국제사회의 권고에 따른 것이다. 성소수자 차별금지 규정을 포함한다는 이유로 인권조례를 폐지하는 것은 부당하다라고 표명했습니다. 이 내용을 바꿔 말하면 국가인권위원회는 인권조례 안에 동성애를 계속해서 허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인권조례는 인권을 보호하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최고의 가치라고 여겨지는 조례가 인권조례입니다. 그런데 그 인권이 왜곡되어서 성적 지향, 즉 동성애도 정상적인 인권이라고 호도하고 있는 것이 현재 심각한 문제점입니다. 인권, 차별금지법, 이러한 근사한 용어 속에는 성적 지향, 즉 동성애라는 말이 들어있는데도 동성애는 마치 사회적 약자이고 소수자이기 때문에 보호받아야 되고 우대받아야 한다는 마치 소수자의 인권을 보호해, 보호해야 한다는 논리로 몰고 가는 것은 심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성애 문제가 우리 사회에서 자기들만의 자유로운 행동이 아니라 법적, 제도적으로 들어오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백여 개 국가들은 동성애를 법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처벌하지도 않지만 대다수 국민들이 부도덕한 행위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동성애 문제는 서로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다름의 문제가 아니라 옳고 그름을 인정하는 틀림의 문제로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인권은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사는 것이며 공동체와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이 진정한 참 인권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현재 상황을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동성애 축제가 서울에서 십칠 년째 열리고 있습니다. 또 서울시 학생인권조례에는 제오 조에 보면 학생은 임신 또는 출산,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등을 이유로 차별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라고 학생인권조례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동성애, 에이즈 관련 언론 표현 자유를 우리나라는 제한시키고 있습니다. 또 군대 내에 동성애를 허용하는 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성애 합법화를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성애를 차별하면 안 되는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끊임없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인권조례 안에 성적 지향, 즉 동성애를 허용하는 조항이 들어있는지 잘 알지도 못하는 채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너무도 많은 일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온 국민이 자세히 알아야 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대한민국 정부, 국회, 전국 시도지사, 시군구 자치단체장님들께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동성애를 허용하는 국가인권위원회법의 성적 지향, 즉 동성애란 단어를 즉각 삭제해야 합니다. 둘째, 동성애를 허용하는 차별금지법 제정 추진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셋째, 동성결혼 합법화를 위한 헌법 제삼십육 조 제일 항 양성평등을 삭제하고 성평등으로 바꾸려는 시도와 헌법 제십일 조 제일 항에 성적지향 차별금지라는 단어를 넣으려는 시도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다음 세대를 이어갈 우리 후손들에게 건강한 대한민국을 물려주는 것이야말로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들에게 맡겨진 중대한 책무임을 다시 한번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 논산 시민 여러분께 강력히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동성애 합법화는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무슨 일들을 하고 있는지, 차별금지법이 무슨 내용인지 논산 시민 여러분 자세히 알아야 합니다. 함께 모여서 토론하고 서명하고 대책을 강구하여 우리가 대한민국을 건강하게 지켜내야 합니다. 논산 시민 여러분, 함께 힘을 모아주십시오.